안녕하세요. 홍수쇼의 진행을 맡고 있는 홍수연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 그룹에서 이번에 뉴 에메랄드가 되신 김승희 사장님을 모시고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김승희 사장님이 코로나 이후에 에메랄드가 되셔서 코로나 에메랄드라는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따끈따끈한 에메랄드가 되신 김승희 사장님과 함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승희 사장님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에 살고 있는 김승희입니다. 저는 현재 아이들 미술 교육하면서 이 사업 함께 병행하고 있고요. 이 사업은 남편에게 전달을 받았어요. 연애할 때 전달을 받아서 그 사람과 결혼해서 <laughs> 지금 함께 사업을 너무너무 즐겁게 하고 있고요. 이번에 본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저한테 코로나 에메랄드라는 별명이 생겼다고 전국에서 3명밖에 안 나왔대요. 그 3명 안에 들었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너무 어려운 시기에 또 핀 성취를 했는데 또 너무 또 감사하게도 홍수쇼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반갑습니다.
와. <laughs> 네, 그 남편에게 전달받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결혼하시기 전에 남편에게 전달을 받으셨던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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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개팅 하는 날, 제가 분명히 직장을 다닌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본인이 뭔가 사업을 또 알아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때 사기꾼인 줄 알고 뭐지 했는데 그게 또 암웨이라는 거예요.
어머. <laughs> 응. 응, 응.
그래서 더 놀랬고 암웨이를 하고 있다는 생각에 결혼하고 연애를 많이 고민했었어요.
응. 응. 아, 진짜요?
네.
연애를 얼마나 하셨죠?
연애를 4년 정도 했어요.
그럼 4년 동안 그 남편이 암웨이를 뭐 같이 했던 건가요? 어떻게 연애할 때는 어떻게?
제가 암웨이란 사업을 하게 되면 헤어지고 결혼도 안 한다고 아예 초반에 아주 강력하게 못을 박았었어요.
아, 세게. 예. 그럼 못 하셨겠네요?
못했어요.
아, 그래요? 그럼 4년 동안은 암웨이를 안 하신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laughs>
<laughs> 스폰서님이 슬프셨겠다. 소개팅 하더니만 그 소개팅 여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4년 동안 암웨이를 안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쵸? 와, 그렇구나. 그러다가 다시 그러면 암웨이를 하게 됐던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네, 암웨이를 4년 동안 반대를 하다가 전 연애할 때 한 번인가 세미나를 갔었는데요. 그 세미나를 가서 뛰쳐나왔어요.
어머.
나를 왜 이런 데 초대를 하냐.
아.
그리고 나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요.
음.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집 이사를 다 하고 갑자기 식탁에 앉아서 저한테 본인은 토요일 날 미팅을 나갈 테니까 저보고는 노르라는 거예요.
음. 음. 어. 아.
자기는 암웨이를 해야겠다.
와.
근데 이제 그때는 혼인신고도 하고 결혼도 해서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응.
<laughs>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럼 나 한번 거기 따라가 볼게.
어. 음.
그렇게 해서 한번 따라간 자리에서 어떤 분의 스피치를 듣고 제가 아, 이 암웨이 사업이 정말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한 일이구나 그런 거를 가슴에 느끼고 암웨이 사업 괜찮긴 하겠네라는 생각은 했었지만 그때도 역시나 암웨이를 알아봐야겠다, 암웨이를 해야겠다는 생각은 한 적이 없었어요.
음. 그러면 드는 생각이 4년 동안에 그래도 그 신랑분은 그런 마음이 있으셨나 봐요. 난 암웨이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접지 않고 어떻게 보면 확신이 있는 상태에서 일단은 결혼을 하자 뭐 이런 거 아니었을까?
네.
<laughs>
암웨이 사업에 대한 확신이 있었대요. 있었고 소개팅 하는 날 저랑 암웨이를 하기로 생각을 했었대요.
어머 진짜? 근데 대단하시다. 4년을 견디시고 몰래 몰래 혹시 밤늦게 책 읽고 음원 듣고 하셨던 거 아닌가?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고 어떻게 4년 동안 열정이 유지가 되고 정말 어떻게 보면 견뎌내신 거잖아요.
네. 그쵸.
정말 불굴의 한국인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한번 세미나장에 와서 듣고 나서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남편분께 말씀을 드렸었나요?
남편도 그렇고 저한테 그때 소개시켜줬던 스폰서님들한테 절대 얘기하거나 티를 내지 않았고요. 관심은 있었는데 뭔가 이 암웨이도 교회같이 내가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달겨들 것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표시를 내지 않고 그 요리 파티에 계속 간 거예요.
네네. 아, 그러셨구나. 그러다가 결정적으로 암웨이 사업에 조인이 되게 됐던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이제 요리를 하고 이 사업은 소비자하고 사업자와 구분이 없잖아요.
네.
소비자도 리테일을 할 수 있고 사업자도 리테일을 할 수 있는데 그 요리 스쿨을 요리를 하러 다니는데 너무 주문이 잘 되는 거예요.
아.
주변 사람들한테 주문이 잘 되니까 이거 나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실제로 세미나를 한번 와보고 나서 8개월 요리 스쿨을 하고 해볼까까지의 시간이 그럼 한 1년 정도 걸리셨겠네요?
한 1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한 1년 정도, 한 1년 정도 지나고 나서 제대로 해봐야겠다라는 생각.
1년 정도.
<gasps> 김승희 사장님 같은 분은 저는 세미나에서 딱 듣고 다음 날부터 바로 막 쭉 진행한 줄 알았어요, 진짜.
절대 아닙니다.
김승희 사장님도 1년이라는 시간이 걸리셨군요. 아, 정말 그렇구나. 사실 저도 비슷해요. 저도 세미나 듣고 나서 한 달 괜찮다는 생각을 했는데도 저도 한 1년을 뜸들이다가 한 1년 지나고 나서 제대로 해볼까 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1년 정도는 그냥 저는 이제 제 동생한테 전달받았으니까 강제로 끌려서 미팅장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면서 오디오 좀 듣다가 또 도망다니다가 저도 그런 식으로, 예, 진행이 시작 제대로 해볼까 이후로부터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사업이 너무 잘 되셨죠.
네.
그쵸? 중간에 혹시 어려움 같은 건 없으셨나요?
제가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관계를 쌓아나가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표정이라든지 내가 말투라든지 그리고 나의 성격에서 사람들과 부딪히는 점은 무엇일까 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좋은 성격으로 좀 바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사실 암웨이 사업이 인간관계가 굉장히 많이 인간관계 비즈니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인간관계 속에서 혹시 힘든 적은 없으셨어요?
저는 <laughs> 원래 암웨이를 해서 이렇게 인간이 되었기 때문에요.
<laughs> 암웨이를 해서 인간이 되셨군요.
<laughs>
<laughs> 그전에는.
네, 그전에는 친구들한테 말도 막 했었고, 그리고 싸우기도 잘 싸웠고, 나는 문제가 없는데라고 하면서 살아갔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암웨이를 통해서 아, 내가 <laughs> 문제가 많았는데 그래도 복이 있어서 친구들이 많았구나. 그거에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laughs> 저도 암웨이를 하면서 인간이 되어갔는데 <laughs> 오늘은 암웨이를 통한 인간되기 특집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암웨이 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언제세요?
저는 여행이요.
그쵸. 너무 좋죠.
네. 암웨이를 전달해주신 저희 스폰서님들하고 여행 가서, 그리고 이제 홍수연 사장님하고는 여행 가서 단짝 친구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너무 즐거운 것 같고, 여행의 퀄리티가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너무 근사하고 그 여행의 가치가 주는 의미가 커요. 우리가 돈을 주고 갈 수 있는 여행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여행 갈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고, 그래서 여행을 도전하면서 우리가 1년 이렇게 지내잖아요. 그 시간이 지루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내가 이제 누군가를 만나다 보면서, 아, 이 사람은 너무 후원하고 싶다. 이 사람 너무 같이 암웨이 하고 싶다. 라지는, 이 사람은 조금 힘들 것 같다. 뭐 이런 내가 후원하는 기준 같은 게 따로 있으신가요?
보통 암웨이 사업을 누군가를 후원할 때 저는 제품이 하나하나 체인지가 되는지를 보는 것 같아요. 제품에 대한 호기심이 많을수록 사업에 대한 호기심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처음엔 바디키 다이어트나 저희 뉴트릴라이트 제품이 들어가면 효과를 가장 빠르게 보기 때문에 그런 제품 같은 걸로 들어갔을 때 이 사람이 보이는 호기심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만나자고 했을 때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하고 좀 점수를 높게 두고 그분들을 좀 많이 만나는 편이에요.
아, 그렇구나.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사업을 하다 보면서 처음에 제품에 별 관심이 없는데 사업, 비전, 돈, 수익성 이런 것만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나중에 더 돈이 될 것 같은 다른 데로 또 막 옮기시고 빨리 돈이 되는 일 막 이런 걸 또 찾아다니시니까 안정적인 인세 수입보다는 눈앞에 있는 돈에 급급하시고 좋지 않은 제품 전달을 하더라도 나는 그냥 수입만 늘리고 싶어 이런 분들은 또 사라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그 초기 사업자 때 제가 듣기로는 그렇게 명단이 많지 않아서 콜드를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제가 봤을 때 사장님 너무 명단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 얘기를 듣고 되게 의외였거든요. 네, 사장님 주변에 친구들도 많고 사람도 되게 많고 그렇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때는 초기였기 때문에 제가 좀 이제 암웨이 사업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요. 콜드 컨택 그리고 내 명단을 활용하는 건데 사실 명단이 사장님 말대로 많았어요. 제가 친구들도 많고 했는데 거리도 그렇고 좀 암웨이 사업에 대해서 초기에는 약간 두려운 마음이 있어서 콜드 컨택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저는 지금 이제 제가 후원하고 있는 분들한테는 콜드 컨택을 권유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콜드 컨택 분에게 한 2명에게 쏟을 에너지면 내 명단한테 에너지를 쏟는 게 그분들하고는 원래 신뢰관계가 쌓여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잘하든 못하든 다 좋게 봐주시는데 콜드 컨택으로 사귀신 분들은 내가 작은 실수만 해도 저를 그렇게 작은 실수 하나로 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긍정적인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어디를 갔는데 그 가게 주인이 너무 긍정적이고 너무 인상이 좋다 그러면 아, 이런 분들한테는 같이 암웨이를 좀 전달해보고 싶다? 저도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참 병행하는 것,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장점이죠. 그쵸?
네.
암웨이 사업에. 내가 암웨이 사업을 하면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초기에 비전을 보시는 분들이 이 암웨이 사업은 많이 전달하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전달하는 만큼 또 나의 변화도 필요한 게 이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나를 좀 객관적으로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암웨이 사업을 전달받으면 많은 분들에게 전달을 많이 해야지 성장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렇진 않아요. 내가 전달한 만큼, 전달하고 싶은 만큼 우리 스폰서님들이 주최하는 미팅이라든지 그리고 홈미팅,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에 홈미팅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데 그런 미팅에서 내가 초이스 공부 그리고 그 명단들에 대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걸 준비하면 되는 건지 그런 거를 먼저 생각하고 움직이는 게 나아요. 내가 많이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이제 미팅이 끝나고 집에 왔을 때 그럼 아이들 재우고 그 나의 남는 시간에 나를 위해서 어떠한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 나를 변화시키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보면서 저도 느끼는 건 저도 초기 사업자 때, 초기 사업자도 아니죠. 제가 2014년에 세미나 한번 갔다 오고 이제 제 동생한테 끌려서 <laughs> 몇 번의 세미나를 들으면서 정말 어설프게 암웨이를 좀 알잖아요.
맞아요.
그때 제 주변의 친구나 지인들이나 전 주변 사람들 막 암웨이를 말하고 다녔거든요. 1년 동안.
음,
1년 동안 제가 그거를 제 나름대로 my way죠. 했는데 1년이 지났는데 저는 3%였어요. 그러니까 그냥 소비자죠. 그냥 소비자. 12월이 됐는데. 근데 제가 2015년 1월에 딱 암웨이를 결단을 제대로 하겠다라고 결심하고 정말 스폰서들이 하라는 대로 제가 생각할 때 옳은 거 다 빼고 내 생각 내려놓고 스폰서가 시키는 대로 딱 해서 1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11월 달에는 제가 루비가 되어 있었어요.
음, 오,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1년이 아니라는 거죠. 진짜 내가 시스템이 조인이 되고 암웨이를 하느냐, 조인이 되지 않고 my way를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진짜 천차만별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또 암웨이 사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음, 맞아요. 음,
파트너의 성장을 위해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요즘에 어떤 거에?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 하셨던 것도 있을 거고 최근에 또 코로나 이후에 하셨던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두 가지를 같이 좀 궁금해요.
네. 원래 하고 있었던 거는 암웨이 사업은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게 여기서 많은 미팅에서 변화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 자신을 변화해야 된다고 하면 제가 처음에 되게 부담스러웠던 게 저는 제가 좋은데 <laughs> 저를 바꾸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쵸. 맞아요.
근데 <laughs> 이게 나를 변화하라는 게 아니고 나의 장점을 살리는 거거든요. 나의 단점을 장점으로 극대화시키는 게 이 사업인데 나의 장점이 뭘까? 그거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장점은 손이 빠르고 그리고 후다닥 요리를 되게 잘해요.
와.
그래서 파트너분들이 왔을 때 예를 들어서 뭐 감자 하나로 감자 라자냐? 그런 것도 만들고 감자채 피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내놓으니까 많은 분들이 호감이 올라가고 그분들이 더 저를 좋아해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람은 역시 먹어야 되는 건가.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도 코로나 안에서도 만날 방법을 계속 연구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저도 코로나 이후에 보면서 오히려 사람들이 지금 하는 일이 좀 불안하다 보니까 새로 무언가를 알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늘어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무언가 지금 뭐 직장 같은 경우도 요즘 뭐 회사에서 막 쉬라고 한대요. 그냥 월급 안 주고 몇 달씩 쉬라고 하고 그래서 월급이 안 나온다고 이런 경우도 있고, 자영업도 옛날같이 이게 자영업은 정부의 규제에 따라서 들쑥날쑥이 너무 심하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좀 되다가 정부에서 막 이게 얘기가 나오고 코로나 확진자 늘었다 그러면 갑자기 또 사람이 뚝 떨어졌다가 이 들쑥날쑥이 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불안하다라는 심리가 있어서 안정적인 수입원에 대해서 조금 더 귀를 열고 잘 듣는다라는 생각이 들고, 암웨이 제품들이 워낙 좋은 게 많잖아요.
음, 음, 음.
그 중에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들 내지는 초기에 감동했던 제품들 이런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초기에 제품에 감동했던 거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이스트비.
아.
저희 이스트비라고 비타민 B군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 그냥 이렇게 알약으로 되어 있고 씹어 먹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름에도 손발, 코가 정말 얼음보다 더 차가웠었어요. 근데 뉴트릴라이트를 먹고 너무 열이 많이 나요.
그러네요. 예.
예, 열도 많이 나고, 그런 것들 통해서 제품의 그 이스트비나 저희 뉴트릴라이트 제품에 저는 너무너무 많은 효과를 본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좋은 제품은 저희 색조 화장품 아티스트리.
네. 아, 너무 예쁘죠. 그쵸?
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케이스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저는 이제 암웨이 제품을 워낙에 좋아하는 매니아다 보니까 이제 색조 화장품 같은 경우가 혹시 그거 아세요? 아이섀도우나 라이너나 마스카라 같은 거 함부로 쓰면 눈가에 색소가 침착이 돼요.
맞아요.
그래서 싸구려 색조 화장품 쓰잖아요. 그러면 다크서클도 생기고요. 입술 색깔도 되게 칙칙해져요. 그래서 저렴한 화장품 같은 거 원료가 나쁜 거 쓰잖아요. 그럼 이게 다 피부에 침착이 되거든요. 나중에는 화장을 계속해서 안 좋은 화장품을 쓰다 보잖아요. 쿠션 같은 경우도 원료가 안 좋으면 어느 순간에 피부 톤이 칙칙해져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 거는 오히려 사용을 하면 할수록 피부 톤이 맑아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도 처음 보면서 와, 저희 제품 진짜 좋다라고 제품 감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이런 거라면 알릴 수 있다?
그래서 암웨이 사업을 하면서도 저희 파우치 보면 암웨이 제품으로 브랜드 체인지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쵸.
왜냐면 저희 브랜드에 마음에 드는 컬러가 없다든지. 그런데 그 제품들은 컬러가 없어도 저희 거는 믹스가 돼요. 믹스가 돼서 컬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우리 홍수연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작은 거 하나도 암웨이 사업을 해서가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라도 정말 좋은 제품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 건강을 위해서 진짜 우리가 먹고 바르고 쓰고 하는 것들, 내 몸에 닿는 것들은 진짜 좋은 걸 써야지 나쁜 거 한두 가지로 해서 내 몸이 손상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많은 암웨이 사업자들 중에서도 분명히 힘드시거나 지금 각자의 고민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분들한테 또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 같은 게 있으실까요?
내가 만약에 아이가 꿈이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이한테 뭘 사줄까? 저는 뭘 사는 게 <laughs> 좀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 가서 한번 나도 이렇게 마음 편하게 맛있는 것도 먹고 시원한 음료수도 먹으면서 좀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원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인지 그런 것들을 정리하면서 좀 나를 돌아보고 한 두세 시간은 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암웨이 사업은 정말 재밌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리고 저희 스폰서님들 너무 좋잖아요.
그쵸.
예, 저 어저께도 요트를 타고 왔거든요. 사장님도 같이 가셨죠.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노는 게 사업이다 보니까 너무 즐거운 일인데 한 가지 제가 부탁을 드리면 너무 나의 힘든 부분과 암웨이를 연결하게 되면 정말 암웨이 사업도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암웨이는 즐거운 사업이다라는 거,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힘이 많이 날 것 같아요.
네. 방금 전에 이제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이 났던 게 사장님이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진짜 내 꿈이 무엇인가. 사실 암웨이 사업을 하시는 대부분이 그 생각으로 아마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됐을 거예요. 내가 원하는 꿈. 암웨이를 통해서 나는 이렇게 살고 싶다. 암웨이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꿈이 있잖아요. 그냥 정말로 처음에 내가 암웨이를 제대로 해야겠다고 결단했었을 때 그냥 나는 사람들이 좋고 그냥 맛있는 거 먹는 게 좋아서 결단을 하고 내가 탱코어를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대부분 다 자기가 원하는 진짜 꿈이 있으시고 내가 원하는 어떤 삶이 있잖아요. 시간적인 자유와 경제적인 자유를 둘 다 갖고 싶다던가, 여행을 다니면서 봉사활동을 하고 싶다던가, 많은 친구들을 사귀면서 좀 여유롭게 베풀면서 살고 싶다던가, 내가 원하는 어떤 꿈들이 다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 그 꿈을 이루는 과정은 누구에게나 다 쉽지는 않아요.
네.
정말 나는 되게 쉽게 꿈을 이뤘어, 이런 사람은 세상 아무도 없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꿈을 이루는 과정에는 다른 고난들도 있고 역경들도 있듯이 암웨이 사업도 저는 똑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진짜 꿈을 찾아서 내가 원하는 꿈이 무언지를 한번 힘들 때 적어본다면 암웨이 사업은 참 쉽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생각이 사장님 말씀을 듣고 갑자기 딱 들었어요.
맞아요. <laughs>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사장님도 사장님 원하시는 꿈이 있으시죠?
네.
사장님의 꿈이 무엇인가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꿈을 얘기하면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나는 꿈이 없는데 그럼 어떡하지? 근데 저는 파트너분들에게 꿈 넘어 꿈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국내에 있는 신라호텔을 갔다 왔는데요. 2박 3일 갔다 왔는데 해외여행 갔다 온 것보다 사실은 금액적으로 돈이 더 많이 들어요. 왜냐면 조식도 먹고 거기서 또 제가 가고 싶었던 그런 카페를 가서 바다 앞에서 칵테일도 한잔하고 그리고 바에서 정말 맛있는 걸 먹으면서, 근데 그 가격들이 <laughs> 정말 사악하다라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꼭 너무 멀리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못 가는 여행이야. 그리고 나는 갈 수 없어. 한국의 호텔이 그렇게 좋은 데가 있나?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한국에 좋은 호텔 많고요.
음.
요즘에는 정말 홍천이나 이런 데 그 풀이 있는 그런 데 가셔도 1박에 100만 원이 넘는데요.
맞아요.
예, 저는 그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면서 내가 가고 싶은 곳이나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런 거를 너무 높게 잡지 않고 그 10개월 안에 할 수 있는 거, 1년 안에 할 수 있는 걸로 좀 쪼개서 그 2020년 안에 해내는 거예요. 그게 저한테는 가장 동기부여가 돼요.
음.
그냥 뭐 100평 이런 아파트 사는 것보다 내가 만약에 지금 20평대 아파트를 살면 30평대 조금 더 좋은 아파트, 그리고 30평대 살면 40평대에 조금 더 좋은 아파트. 저 여기 너무 여기 와서 동기부여가 많이 되거든요. 여기 서초동인데 올 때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음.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꿈이라는 건 간절한 꿈은 진짜 아주 작은 거.
음,
정말 내가 진짜 30평대 살 때 40평대로 가고 싶은 그 작은 거, 조금 더 좋은 거, 그 정도 눈에 잡힐 것 같은 그런 꿈이 더 간절하고 더 나를 뛰게 만드는 힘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진짜 말씀 들어보면서 진짜 그 요즘에 브론즈 핀만 돼도 수익 구조가 조금 변동이 되다 보니까 100만 원이 넘잖아요.
네,
그럼 사실은 초기 사업자라고 하더라도 내가 열심히 해서 6개월 이내에 브론즈 핀은 누구나 다 해볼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브론즈 핀이 돼서 내가 한 150만 원 정도, 100에서 150만 원 정도의 수입만 딱 가지고 와도 정말 가족들이랑 좋은 데 가서 정말 원 없이 그 부자의 삶을 하루 누려볼 수 있잖아요.
네. 어, 맞아요.
그렇게 한번 누려본다면 내가 그 다음 꿈을 또 꿀 수 있는 무언가가 생기지 않나?
음, 맞아요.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저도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그 분당의 학교에서 미술 교사였고 현재도 아이들 미술 교육하면서 이사 함께 병행하고 있는데요. 그 아이들 미술 교육하는 것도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교육을 한번 해서 돈을 받는데 그게 정말 그 시간을 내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정성을 쏟아야 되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제가 수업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네, 근데 다행히 이 암웨이로 에메랄드가 돼서 수입에는 정말 걱정 없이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쵸. 사장님, 이거 번외로 에메랄드 보너스 들어온 달 얼마 들어왔어요?
진짜 너무 놀랬어요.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얼마 들어왔어요?
뉴핀 보너스 혹시 아시죠? 얼마 받는지.
네, 네, 같이 해서
네, 같이 해가지고 1,600 넘게 들어온 것 같아요.
1,600.
네.
와, 진짜 통장에 1,600이 딱 찍히면 기분 너무 좋죠.
네. 그러니까 새벽에 일어났을 때 저는 이렇게 알림으로 뜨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무슨 일일까?
<laughs>
믿기지가 않고요.
그쵸.
사실 그런 돈을 어디서 부모님이 주시기도 귀한 돈인데 내가 암웨이를 통해서 정말 누군가를 돕고 또 그분들하고 함께 이뤄낸 결과로 나온 돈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게 너무 소중해요. 이 돈이.
그쵸. 맞아요.
소중하고 그리고 암웨이를 통해서 너무 자유로워지고 싶고 암웨이를 통해서 저는 많은 분들에게 이 사업을 전달하고 싶고요. 그분들이 변화해가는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내일 또 여행을 가는 게 이 암웨이 사업이잖아요. 40대 이후에는 제 라이프 스타일이 어떻게 바뀔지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암웨이를 통해서 그냥 모든 것에 자유롭고 싶어요. 최종 꿈인 것 같아요.
사장님 뭔가 왠지 자유랑 잘 어울려요. <laughs> 이미지가. 자유스러움과 굉장히 어울리는 사장님의 정말 느낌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일단 암웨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사실은 꿈을 꿀 수 있고 그 꿈을 이뤄나가는 과정이 암웨이 사업의 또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따끈따끈한 뉴 에메랄드 사장님, 왜 그거 아시죠? 막 핀이 되신 분들이 가장 에너지가 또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 제가 오늘 에메랄드색 원피스를 입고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저도 이제 다음 핀 에메랄드 또 도전을 해야 되니까 네, 사장님의 기운을 잘 받아서 또 뉴핀 도전하는 사업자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너무 예쁘십니다. 와, 멋있어요.
그래서 암웨이 사업이 정말 많은 분들한테 시간적인 자유와 경제적인 자유, 그리고 꿈을 주는 일, 그리고 함께 성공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암웨이를 알게 된 것에 그리고 하게 된 것에 감사하게 되는 요즘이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시간 벌써 다 갔어요.
아, 오늘 너무 반가웠어요.
<laughs> 금방이죠. 사장님 금방 가죠, 시간 <laughs> 되게.
네.
어떠셨어요 오늘?
너무 재밌고, 저는 오늘 홍수연 사장님을 만난다는 마음에 너무너무 설레이면서 온 것 같아요.
처음 홍수쇼 해보니까? 네. 네. 아, 정말요? <laughs>
그리고 제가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제 얘기가 어떤 분에게는 또 암웨이 사업에 대한 비전이, 그리고 어떤 분에게는 또 꿈이 될 수 있는 얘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제 다이아몬드가 꿈이거든요. 이제 다이아몬드를 도전하고 있고, 그래서 정말 홍수연 사장님하고 또 같은 그룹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친구같이, 그리고 형제 그룹이지만 서로 항상 아껴주는 그런 팀워크로 저희도 함께 나아갈 것 같아요.
네. 나중에 우리 이제 다이아몬드 돼서 다이아몬드 여행지 이런 데서 가잖아요. 다이아몬드들 매년.
네.
그런데 여행 가갖고 우리 막 같이 있으면 너무 <laughs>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그럴 때 우리 이 영상 다시 한번 틀어봐요. <laughs> 우리 이때 다이아몬드 꿈꿨다 이러면서. 네, 그래서 암웨이는 이미 되어 있는 분들만의 스토리가 아니라 이렇게 성장하는 저희처럼 이제 중간 리더라고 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가는 과정에서 많은 또 다음 꿈을 꿀 수 있고요. 그 꿈이 또 이뤄지면서 또 다른 꿈을 꾸고 파트너의 성장을 돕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행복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런 행복한 시간, 우리 항상 <laughs> 해피하시고 늘 밝으시고 늘 웃고 계시거든요, 진짜. 그래서 저도 사장님 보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네.
진짜 우리 긍정과 해피의 아이콘인 또 김승희 사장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메시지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오늘 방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많이 유익하셨죠? 그래서 오늘 방송을 보시고 또 스폰서님과 함께 상담을 하셔서 나의 스폰서님과 내가 암웨이 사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을 잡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방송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